주님께서 주신 것을 나누는 삶. 미국 텍사스의 멕시칸 음식 체인점 치폴레에서 한 남자가 음식값을 계산하며 점원에게 한 가지를 부탁했습니다. 내 뒤에 있는 사람들의 음식값을 내고 싶습니다. $1,000를 더 드릴게요. $1,000나 추가 결제한 존이라는 남자 덕분에 80명의 손님이 공짜로 저녁을 먹었고 이 이야기는 삽시간에 미국 전역으로 퍼졌습니다. 그리고 존과 같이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주고 싶어 뒷사람의 음식, 커피, 상품 등을 결제하는 사람들이 미국 전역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플로리다나 코네티컷주에서는 이 운동이 점점 발전해 뒷사람 커피값 내주기 릴레이로 이어졌는데 하루 만에 1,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릴레이를 이어갔습니다. 비록 한 잔에 몇 천 원 하는 커피지만 이 커피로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풀리고 답답하던 하루가 행복해지는 경험을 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 작은 선행을 베풀어 나갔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베푼 작은 선행이 누군가에게는 하루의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. 선행은 능력이 아닌 의지입니다.